그러니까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문제가 발생하는 문제는 푸틴이나 삐포플님 감사합니다. 푸틴이나 시진핑의 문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기들이 신인 줄 알아요. 신. 자기들이 신인 줄 알아요. 여러분, 신에 대해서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에 문제가 있지만 인간에게 신이란 절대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No! 본질은 그게 아니에요. 기적을 행하는 자, 뭐 기타는 여러분들도 지금 신관님 가지고 있는 뭐 네가 뭐 뭔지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인간에게 신이라는 건요, 여러분. 신이라는 건 공동체의 구심점이에요. 공동체의 구심점이에요. 공동체의 구심점이고, 그리고 이 신이 공동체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를 만드는 건 기본적으로 스토리텔링이죠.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에픽이라고 부르죠. 대서사시라고 불러요. 대서사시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이 공동체는 여러분 곧 공동체는 곧 시조를 가지고 이 공동체의 시조는 여러분 무슨 자리를 만드냐? 갓. 신 또는 영웅. 응? 이런 영웅, 그러니까 모든 우리 공동체의 시작이 되는 에픽 대서사시의 구조를 가진다는 얘기죠. 자, 뭐예요, 여러분? 길가메시죠. 길가메시, 단군, 김수로왕, 뭐가 됐건 뭐, 또 뭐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또 뭐예요? 러시아, 소련엔 뭐가 있었어요? 소련엔 레닌, 중국엔 모택동. 이런 사람들이 다 뭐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국가 내지는 공동체를 만들어낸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국가와 공동체를 만드는 시조고, 이들은 뭐의 반열에 올라가요? 신의 반열. 신의 반열에 올라가는 거죠. 공동체의 중심에 있는 신의 반열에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문제는 말이죠. 문제는 독재자들이죠. 독재자들의 가장 큰 문제는 보통 여러분 15년을 잡아요. 15년이 쳐 넘어가기 시작하잖아요. 15년이 넘어가, 독재를 15년 이상을 하면 뇌가 변해요. 뇌가 맛이 가. 10년에서 15년 차 독재자들이 항상 벌어지는 일인데 뇌가 맛이 가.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자기에 대해서 과잉을 하게 되고, 자기에 대해서 과잉 상태에 빠지고, 그리고 자기 이런 과잉에 빠진 자기를 뭐랑 일치시키기 시작하냐면 여러분, 갓, 시조 이런 거랑 일치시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뭐냐, 어떻게 되냐면 시진핑은 자기를 어떤 반열에 올려놨어요? 모택동, 등소평, 시진핑, 이 3대 지도자, 이 반열에 이 모택동과 등소평 레벨로 자기 자신을 격상시키고 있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이렇게 되면 뭐를, 아까도 얘기했죠. 영웅이 있으면 뭐를 만들어야 돼요? 공동체를 만들어야 돼요.
공동체의 시작, 공동체의 시작, 그리고 새로운 시대, era라고 부르죠. 새로운 시대의 시작. 이거를 하는 대서사시를 만들죠. 이 대서사시를 만들면서 어떻게 되냐면요. 자기 공동체에 대한 독트린을 만들어요. 선언이죠. 공동체 선언을 해요. 그리고 이 공동체를 선언을 막는 악, 이블, 적을 만들죠. 이게 여러분 기본적으로 에픽 대서사시의 구조예요. 자, 여기서 지금 푸틴하고 시진핑은 인종주의죠. 인종주의, 민족주의, 이 탈을 뒤집어 쓰고 자기네들의 부활. 뭐의 부활? 위대함의 부활. 이지랄해요. 위대함의 부활. 위대함을, 대러시아, 대중국 이런 거의 부활. 그리고 자기네들은 신이 되죠. 그리고 자기네들의 우상, 자기들을 우상 숭배할 것을 내부적으로 강요하고 자기의 공동체들을 이렇게 위대하게 만든다 그러면서 이들에게 이들이 뭐를 하죠? 자기들을 막고 있는, 누가 봐도 현재에 있어서 저는 그래요. The Great, 영어로 써야겠죠. 대문자로 써야겠죠. The Great Nation. 지금 현재로서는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넌 미국을 우상 숭배하냐 그럴지 모르지만 씨발 눈깔이 뚫려 있으면 보라 이거죠. 여러분. 현재로서는 미국이죠. 이 나라를 적대하고 그리고 지금의 현재의 질서를, 국제 질서를 흐트러뜨리면서 여러분, 그러면서 전 세계에 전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 미국으로 상징되는, 미국과 서구 문명으로 상징되는 이 기타 등등에 대해서 본질을 다시 한번 보자 이거예요. 다시 한번 보자. 자, 본질은 뭐라고요 여러분? Secularism이에요. Secularism이고, 그리고 이 secularism이라는 건 뭐라고요 여러분? 소유권과 자기결정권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우리가 말하는 민주주의라는 거, 그거 민주주의에 지금 그래서 이 민주주의, 우리의 이 세속주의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게 있다면 종교도 아니고 뭐 이슬람 종교 이쪽도 좀 그렇긴 하죠. 뭐도 아니고 지금 현재로서는 뭐라고요, 여러분? 민족주의. 이 민족주의를 빙자한 전체주의가 난리를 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 민족주의가 secularism하고 이게 우리들의 이런 걸 할 때, 그래서 여러분 자기 재산 자기가 지킨다고 뭐가 나와요, 여러분? 민병대라는 게 나오죠. Militia 이런 게 나오죠. 맨 처음에 프랑스에서 이제 뭐 혁명이 나오고 뭐를 할 때 이렇게 민병대, 자율민병, citizen 민병대가 나오잖아요. 응? 자경대라고 나오잖아요. 자경대, 스스로 지킨다 이런 게 자경대 나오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 secularism, democracy, 이 공동체를 지키는 이거를 보고 여러분 뭐라고 불러요? 이거를 여러분 patriotism이라고 부르죠. 애국주의 이렇게 부르죠. 자, 이게 근대 정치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현상을 바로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는 첫 번째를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제재도 마찬가지예요. 제재도 러시아 있죠. 러시아가 이 난리를 치는 거에서 일단 첫 번째로 뭐 했어요? 영토 침입했죠. 영토 침입하고 뭐 이랬잖아요. 그렇다면 니네가 지금 국제 질서를 이렇게 침해를 했다라고 하면 그럼 제재로 뭐가 들어갑니까? 어떤 제재를 취해야 될 것 같아요? 1번 첫 번째 스위프트 코드 있죠. 이게 여러분 스위프트 코드 SWIFT 스위프트 코드를 삭제한다 이러잖아요. 이건 뭐예요? 금융을 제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재산권이 성립되는 기본 틀을 그래 너희가 우리의 이 세계 질서를 거부한다면 너희는 이거부터 은행부터 쓰지 마. 이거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푸틴의 개인 재산까지 제재를 하고 있죠. 자, 세속주의는 지금까지는 이 세속주의와 민주주의는 항상 이겨왔는데 요번에 이 푸틴하고 시진핑이 지랄하는 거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 제가 여러분 여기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야야 고마해라. 나가면 될 거 아니냐 이 새끼야. 왜 아가리를 털고 지랄이니? 네. 유럽 놈들이 정확히 반대하고 있지 않고 이탈리아하고 독일이었는데, 이탈리아는 스위프트 코드 삭제하는 쪽으로 기울고 있고, 지금 독일만 돌아서면 스위프트 코드를 반대하는 유럽 국가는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스위프트 코드 삭제 뭐 곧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전 세계적인 난리가 나는 거죠. <laughs>